우리 9월달 기도의 11조 9월을 시작하면서 이 한 달의 시작을 하나님 앞에서 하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부득이한 사정으로 우리 현장에 나오지 못한 우리 비대면으로 예배하는 모든 분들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첫째 날 말씀의 제목은 믿음의 역사를 보는 교회 되게 하소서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겠습니다. 3절을 보면, 오늘 보면 3절을 보면 마지막에 이렇게 나와 있죠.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오늘 주제가 9월 기도 11주 주제가 기억하랍니다. 기억하라. 특별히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믿음의 역사가 있는 이 9월 한 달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나갈 때 우리에게 많은 지식이 필요하고 경험이 필요하지만 삶에는 늘 요령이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요령, 약간 부정적인 의미로 쓰이는 것 같지만 무작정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길이 있어요. 맥이 있어요. 요령이 있습니다. 일을 할 때 무조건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일머리가 필요해요. 일머리. 일을 해도 뭔가 일머리가 있어서 착착착 일을 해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무작정 열심히 하는 사람보다 일머리가 있는 사람들이 일을 더 잘 처리해내는 거죠. 운동도 마찬가지예요. 무조건 힘을 주고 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요령이 있습니다. 공부를 하는데도 요령이 있습니다. 오랜 세월 아이들을 가르치는 과외 선생으로 활동을 했지만 공부에 요령이 있어요. 요령. 요령을 모르고 그냥 밤새 책을 들고 있다고 해서 성적이 오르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관계, 자식과 부모가 관계를 맺고 부부가 관계를 맺어가는 친구를 사귀는 일에도 요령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들은 어떤 것이 길인가, 어떤 것이 맥인가를 정확하게 먼저 짚고 그리고 그 길을 열심을 내는 것이죠. 인생을 사는 모든 길에도 마찬가지예요. 맥이 있어요. 길이 있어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고 성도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에 맥이 있고 길이 있고 아름다운 교회에 길이 있고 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잘 배워야 돼요. 잘 그려야 돼요. 정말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를 성경을 통해 배워야 되고 그 교회를 모델로 해서 아름답게 지어져 가야 되는 것이고 성도는 어떠한 성도가 정말 믿음의 성도인가를 잘 보고 그 그림을 그려놓고 그 길을 따라 맥을 따라 길을 따라 그 길을 걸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9월달을 시작하며 기억해야 한다. 하나님을 기억해야 한다. 그리고 하나님을 기억한 그 교회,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얼마나 아름다운 교회를 세울 수 있었는가. 제가 3절을 다시 읽어보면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이러한 아름다운 모습을 기억한다는 거예요. 기억한다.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를 통해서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교회를 세워가야 되고 이 어려운 위기 시절에 우리의 신앙을 세워가야 하는지 우리가 몇 가지로 살피면서 이 한 달을 믿음으로 준비하고 승리하는 복된 9월 한 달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다룬 적이 있지만 이 교회는 교회가 세워지고 나서 3주가 지난 때부터 좋은 소문이 났어요. 어떻게 3주 만에 좋은 소문이 났을까? 나름 비밀이 있는 것이죠. 이 좋은 소문이 난 교회, 나름대로 비밀이 있어요. 이것이 교회의 맥이 될 수 있고 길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저희 교회가 좋은 소문이 났어요. 제가 모르는 목사님을 만나도 교회를 알아요. 들어봤대요. 어떻게 부흥을 하고 있는지, 어떤 아름다운 소문이 있는지 아마 여러분들도 밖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교회가 좋은 소문이 난다는 것은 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입니다. 요즘처럼 교회가 욕을 먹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을 때 이 교회 이름만 들어도 참 좋은 교회, 은혜로운 교회라는 이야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참 감사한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좋은 소문이 난 교회를 들으면요, 호기심이 생기죠. 그 교회는 이 어려운 때에 왜 부흥하는가, 왜 성장하는가, 왜 이런 좋은 소문이 났는가 보고 싶어요. 기회가 된다면 한번 가보고 싶어요. 어떤 교회인지 알아보고 싶어요. 그 교회 안에 소속된 성도들은 자긍심이 생겨요. 내가 이 교회의 성도라는 것을 자랑하고 싶어요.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고 존경하는 교회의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런 교회였다는 거죠. 믿음의 역사에 대하여서, 믿음의 역사가 있는 교회로, 사랑으로 수고하는 교회로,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으로 어려운 때를 잘 이겨내고 버텨내고 믿음을 붙잡고 사는 교회로 그렇게 소문이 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 가지 중요한 조건은 믿음이 겉으로 드러날 때, 행동으로 드러날 때 어떻게 해요? 역사와 함께 사랑이 수고라고 하는 모습으로, 소망이 인내라고 하는 모습으로. 그러니까 이 교회가 믿음이 있으면 믿음이 있는 것을 가지고 어떠한 역사가 있어요. 활동이 있어요. 사역이 있어요.
믿음은 있는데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 그건 사실 거짓말이에요. 믿음이 있으면 반드시 역사가 일어나게 돼 있어요. 사랑하면 수고하게 돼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한다. 아무런 희생, 아무런 수고도 하지 않는다. 거짓말입니다. 사랑하면 수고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아름다운 교회와 성도들의 모습은 뭐냐면 이 사랑으로 똘똘 뭉쳐서 뭔가 정말 사랑의 마음으로 하는 수고가 있어요. 인내, 왜 참아낼 수 있느냐? 소망이 있어요. 말씀에 대한, 하나님의 경륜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이 소망으로 지금의 어려움을 참아낼 수 있는 겁니다. 저는 이러한 역사가 우리 교회 가운데 특별히 9월 한 달 동안에 우리 모두에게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은 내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고요. 역사는 바깥으로 나타나는 일이에요. 믿음이 있으면 반드시 역사로 나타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첫째 날 오늘은 이 믿음의 역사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이 믿음이 역사하는 교회는요, 반드시 소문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읽지 않았지만 8절 말씀을 보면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케도냐와 아가야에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복음에 대한 이야기 다 퍼졌어요. 그러나 그와 함께 퍼진 것이 있었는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소문이 퍼졌어요. 어떻게요? 이 믿음에 대한, 그 교회 성도들에 대한 믿음에 대한 소문이 쫙 퍼져 있어요. 근데 이 믿음에 대해서는 할 말이 없어요. 왜? 확실하기 때문에. 분명하기 때문에. 더 이상 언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믿음의 역사가 있다는 거야. 믿음의 역사. 역사라는 말은 영어로 표현하면 워크, 일이야 일, 사역. 믿음이 있으면 어떤 행동으로 나타난다는 거죠. 믿음이 있으면 반드시 행위로 나타난다. 믿음과 행위가 동전의 양면과 같은 것처럼 믿음이 있으면 사역이 있습니다. 그 믿음의 행위가 열매로 나타나는 것이 행위로 나타나는 것이에요. 2절을 보시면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은, 기억한다는 거죠. 이 땅에 있는 교회치고 문제없는 교회가 없는데 다 죄인들이 모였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데 바울이 고백하기를 내가 감사한 이유는 기억하기 때문에. 누구 때문에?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정말 은혜로운 교훈이요. 서로를 생각하면 감사한 거예요. 저는 저희 교회가 이러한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가 좋은 건물, 이 어려운 때에 하나님께 재정을 풍성해 주신 것도 감사한데, 뭐 재정 정도, 우리가 많은 일을 하고 있는 것, 뭐 이것도 자랑거리가 될 수 있지만, 정말 교회의 가장 큰 자랑은 그 교회 안에 속해 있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좋은 교회. 그 교회가 정말 좋은 교회예요. 서로에게 대한 감사가 있어요. 정말 우리 교회를 오면 은혜 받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되고 교회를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랑 때문에 멋있는 교회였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6절에 보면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 이 세상 사람들은 이 땅을 살아갈 때 세상의 가치, 세상 나라의 가치, 힘이잖아요, 힘. 그 힘이 뭐예요? 우리 지위와 돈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이 이 지위, 돈을 향하여 달려갑니다. 그것을 자랑합니다. 모든 중심에 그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나라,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사람을 사랑하는 그런 나라. 그래서 우리의 삶의 가치는 뭐예요? 이 어려운 때든 언제든 늘 하나님을 사랑하며 사는 거예요. 사람들을 사랑하며 사는 거예요. 사랑이 지배하는 그런 나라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저희 교회에서 기도할 때마다 처음부터 그렇게 기도했어요. 성도들이 목회자를 볼 때 감사하고 늘 사랑하는, 목회자가 성도를 볼 때 늘 감사하고 사랑하는, 성도가 성도를 서로 볼 때 늘 감사하고 서로 사랑하는, 이 모습을 밖에서 볼 때 정말 사랑으로 역사하는 그 교회 모습 때문에 그 교회를 볼 때 부러움과 함께 사랑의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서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교회. 저희 교회처럼 이 당회로부터 모든 부서 1위까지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고 그렇게 서로 돕고 섬기고 이러한 모습들이 소문난 교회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근데 얼마나 감사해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늘 이웃을 돌아보고 참 이 어려운 때에 수고하고 애씀으로 주변을 돌아보고 자기 이웃들에게 힘이 지나도록 섬기며 사랑하고 자신의 어려운 사람들을 돌아보고 주변들을 돌아보고 섬기는 그런 교회. 뭐 이거 우리가 소문내려고 소문내는 겁니까? 다 사람들이 그렇게 기억하고 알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덕천제일교회가 이 북구뿐 아니라 부산에 이르기까지, 제가 이번에 휴가를 가보니까 부산만 아는 게 아니라 전국에서 알더라고요. 소문을 들었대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죠. 정말 감사한 일이죠. 그러나 저는 이것이 우리의 성장이나 우리의 외형적인 모습 때문이 아니라 정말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 그 은혜 때문에 더욱더 아름다운 소문이 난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이 소문난 교회, 덕천제일교회 성도들은 야, 그 믿음, 하나님 사랑 아주 그냥 뭐 설명할 것이 없다. 입에 댈 것이 없다. 이렇게 더욱 아름다운 소문이 나는 그런 성도들, 또 그런 성도들이 만들어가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믿음이 역사하는 교회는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합니다. 믿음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으로 나타나죠. 이 사랑은 숨길 수가 없어요. 누군가가 누군가를 좋아하면 옆에 있는 사람도 금방 압니다. 사랑하면 그리워하죠. 사랑하면 함께 있고 싶어합니다. 사랑하면 무엇이든지 주고 싶어하죠. 그래서 사랑에 빠지면 사람이 바뀌는 거예요. 우리가 처음 은혜를 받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니까요, 가슴에 불이 붙어요. 견딜 수가 없어요. 왜 이렇게 예배가 없는 거예요? 너무 예배를 드리고 싶은데, 예배가 새벽밖에 없고, 예배가 수요일밖에 없고, 예배가 금요일밖에 없고, 예배가 주일밖에 없는 거예요. 매일같이 예배 드리고 싶은데, 매일같이 주님 만나고 싶은데, 예. 시간이 있을 때마다, 집회가 있을 때마다, 막 교회에서 안 되면 다른 데 찾아다니면서까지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싶어요. 예. 너무너무 예배가 좋아요. 너무 좋고 은혜스러워요. 여러분, 사랑에 빠지면 정신 못 차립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니 하나님을 위해 뭐라도 하고 싶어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 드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해요. 여러분, 사랑에 빠지면요, 뭐 드리는 삶, 사랑의 수고 설명할 거 없습니다. 뭐든지 하고 싶어요. 뭐든지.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초등학교 6학년 때 은혜를 받고 나서 제가 교회 찾아갔잖아요. 뭐든지 시켜주세요. 뭐든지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뭐든지 하고 싶어요. 정말 교회를 위해서 섬기고 싶은 거예요. 사랑에 빠진 사람들의 모습이죠. 사랑하면 뭐든지 하고 싶어요. 정말 제가 그 초등학교 어릴 때, 저는 어린 시절부터 알바를 통해서 일을 했지만 뭐라도 생기면 교회를 위해서 뭐든지 하고 싶은 거예요. 뭐든지. 최근에 유튜브 같은 데를 보면 이런 유튜브가 많이 떠 있습니다. 꼭 십일조를 해야 되느냐? 십일조가 성경적이냐?
저는 그런 얘기 자체가 성경적이냐 아니냐를 떠나서 그렇게 말하고 있는 사람들의 의도를 생각해 봐요. 저는 적어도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에 대하여 사랑에 빠진 사람은 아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여러분, 사랑에 빠지면요, 나의 전부를 드리고 싶어요. 근데 11조를 드려야 되느냐 말아야 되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을 보면요, 그 사람들 보세요. 11조 안 하는 사람들이죠. 안 하는 이유를 찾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안 할 이유, 명분을 찾느라고 뭐 이것저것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사랑에 빠져보세요. 정신 못 차려요. 정말 주를 위해 모든 것을 드리고 싶어요. 내 삶에, 내 어린, 내 이 손으로 할 수 있는 거라면 뭐든지 주 앞에 나가고 드리고 섬기고 싶어요. 교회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면 청소라도, 쓰레기 치우는 거라도, 화장실이라도 정말 그렇게 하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좋으니까. 주를 위해 뭐라도 하고 싶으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저희 교회가 아름다운 드림센터나 교회 시스템, 물론 우리 영상 음향도 바꿔서 예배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지만 이런 것을 자랑하는 교회가 되지 않고 정말 주님 만나고 싶어하는 성도들, 예배를 너무 사모하는 성도들, 모일 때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 때문에 눈물이 없이 드릴 수 없는 예배, 기도, 찬양, 모이면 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간증하고 사랑의 이야기를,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얘기하는 그런 교회, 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충만해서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만나고 싶고 그분을 위해서 나를 드리고 싶은 그런 교회로 소문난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주를 위해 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면 뭘 해야 되는지가 보이죠. 하나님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모여 예배하거나 기도하거나 주를 섬기는 것뿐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사명들을 감당함으로 수고하고 애쓰며 귀한 사명들, 사역들을 감당해내는 그런 모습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위해 사는 것이고 선교를 위해 사는 것이고 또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돌아오며 살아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점점 움츠러들고 힘들면 힘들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더 큰 사랑으로 달려가는 은혜가 이 9월 한 달 동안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특징이에요. 세 번째는 뭐라고요? 믿음의 역사는 서로를 사랑하며 사는 것이죠.
하나님 사랑은 잘 드러나지 않지만 사람 사랑은 눈에 확 드러납니다. 아름다운 교회는 사랑 많은 교회예요. 저는 저희 교회를 늘 생각할 때마다 늘 감사해요. 제가 휴가를 보내면서도 여러 가지 생각을 하지만 참 너무너무 감사한 게 많이 있습니다. 이 코로나로 인하여 1년 반, 2년째를 지나는 이런 과정 속에서도 우리가 이 사랑의 수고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성도 자체 내에서는 사랑방 안에서 서로 서로 돌아보고 서로를 섬기고 어려운 사람들, 힘든 사람들 잘 돌아보는 그러한 모습, 성도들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감상하고, 제가 지난 설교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랑방에 닫혀 거동하지 못하는 분들을 시간표 짜서 사랑방에서 돌아가면서 돌보고 화장실 모시고 가고 음식도 싸주고 가족처럼 살펴주는 분들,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자신들도 힘들지만 자신의 지갑을 열어 그들을 섬기고 돕는 사람들. 저희 교회는 이런 분들이 너무 많아서 열거하기가 어렵습니다. 몸이 아파 사업의 실패로 수많은 어려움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찾아가 용기와 격려를 아끼지 않는 분들, 그분들을 위해서 늘 새벽마다 기도해 주시는 분들, 이 사랑의 수고를 해주시는 분들, 이분들을 볼 때마다 아, 우리 교회는 정말 좋은 교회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제가 특별히 감동을 받는 것은 뭐냐면 성도들이 마지막 순간을 보낼 때, 여러분 정말 마지막 죽음의 모습이 아름답지 않은, 제가 볼 때는 정말 너무나 쓸쓸해 보이는 죽음 참 많더라고요. 마지막을 떠나는데 어떻게 자식들도 안 오는 장례식이 있죠? 어떻게 자식들이 분명히 있는데도 장례를 안 와요? 가족도 지켜주지 않는 마지막. 성도들이 지키죠. 사랑방 식구들이, 마을 식구들이, 성도들이 가족의 예를. 근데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장례식을 치르면서 장례를 치르는 장례식장의 직원들이 교회를 다르게 봐요. 왜냐하면 가족들도 안 보이거든요. 근데 교인들이 와서 장례를 치러줘요. 마치 자신의 가족처럼. 우린 정말 가슴이 아프거든요. 우리와 함께했던 그 시간들. 우리가 세상을 감동시킬 수 있는 것은 건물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이 자랑하는 힘이 아닙니다. 사랑이죠. 세상 사람들이 줄 수 없는 그 사랑, 그 은혜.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 사랑방 식구들에게 섬김과 도움을 받는 그분의 얘기가 그거예요. 제가 만약 성도가 아니었다면 내가 어디서 이런 사랑을 받겠습니까? 제가 성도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교회가 코로나 때문에 어렵고 교회가 4개월, 5개월 동안 교회가 문을 닫고 있는 동안에도 이웃들을 사랑함으로 작년에 이웃사랑 헌금이 역대 최고로 많았습니다. 저는 정말 저희 교회 자랑스러워요. 제일 힘든 시기에 제일 많이 헌금했어요. 그리고 이 부산의 대형 교회들, 10,000명대 교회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이웃들을 섬겼습니다. 그분들이 하는 것, 저희들이 섬기는 걸 보고 그분들이 도전을 받아가지고 그분들이 헌금을 더 많이 하셨어요. 얼마나 감사해요. 이웃사랑으로 이 지역에 도움의 손길이 가지 않는 많은 사람을 찾고, 저희는 특별히 도움의 손길이 가지 않는 사람을 찾아내거든요. 이 관과 함께 모든 명단을 조사해서 찾아내서 그들을 섬길 수 있도록 생필품도 돕고, 저희 여러분들 아시는 분 다 아시겠지만 이 지역에 정말 도움의 손길이 닿지 않는 사람들 생활비까지 지원을 해주죠. 보건당국을 위한 섬김은 말할 것도 없고요. 여러 가지 이 지역의 어려운 교회들, 우리 교회를 돌아보는 일뿐만 아니라 어려운 교회들의 임대료를 위해 앞장서 섬기고, 소상공인을 위해서 교육자들이 사례를 먼저 드리면서 그렇게 섬기는 것을 기점으로 해서 소상공인을 돕는 참 여러 가지 일로 섬겼어요. 그것만 합니까? 이웃과 열방의 일까지 정말 도움의 손길이 필요할 때마다 우리는 그들을 섬겼어요. 지금도 남아공의 고등학교 건립을 위해서도 헌금해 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정말 이런 게 가능한가, 세상 사람들의 가치로. 제가 휴가를 지내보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다니는 모습을 봐요. 그리고 그 중에는 참 젊은 사람들도 많이 봅니다. 아이들 데리고 다니는 사람들도 많이 보는데, 우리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일평생을 정말 고생스럽게 땀 흘려 눈물로 일하면서 늘 자신들을 위해 쓰기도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늘 하나님을 위해, 교회를 위해서 자신의 삶을 드리고, 자신의 삶과 교회뿐만 아니라 이웃과 민족과 열방을 위해 늘 섬기시는 분들, 세상의 가치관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자신을 드리는 분들, 이분들이야말로 믿음으로 그 사랑의 수고를 해주시는 그런 아름다운 분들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이 어려운 때 믿음의 역사가 있는 교회. 근데 저는 잘 모르는 많은 사람들이 저희 교회를 얘기하니까 알죠. 아, 덕천제일교회 저희가 압니다. 들었습니다. 아름다운 소문 난 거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에베소서를 통해서 말씀을 나눴지만 우리의 꿈, 우리의 가는 길, 우리의 방향은 우리가 정말 좋은 성도, 다른 말로 표현하면 거룩하고 흠이 없는 복의 사람이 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날마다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위해 달려가고 그 달려가는 과정 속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고 복을 주실 뿐 아니라 교회적으로는 좋은 소문이 나서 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교회의 이름이 땅에 떨어진 이 시기 속에서 관공서, 이웃들, 모든 사람들이 박수를 보내고 우리 이웃에 덕천제일교회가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 이런 얘기를 안 믿는 사람을 통해 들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이것은 정말 어려운 교회뿐 아니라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을 통해서 그 얘기를 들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9월 한 달 동안 교회의 본질, 성도의 본질을 향해 우리는 이 본질을 붙잡고 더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이웃들을 사랑하며 이 한 달을 시작하여 이 9월은 이 추석도 있는데 우리 소외되고 어려운 사람들을 더욱더 열심히 돌아보고 우리의 섬김이 필요한 것에 우리의 사랑을 나누면서 우리가 쓸 수 있는 것, 우리가 나누는 것, 우리가 더 풍족하게 나누지 못하더라도 우리와 함께한 모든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의 풍성함을 나누는 정말 풍성한 9월 한 달을 함께 누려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희 교회가 날마다 이 믿음의 역사가 넘치는 성도가 가정이 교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